엘티브이라고 해서 담보인정 비율이라고 그럽니다. LTV 같은 경우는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겁니다. 여러분들이 사시는 매물, 그러니까 건물이든지 뭐 상가든지 그거에 대해서 가치를 그만큼 은행에서 인정을 해준다는 얘기거든요. 십억에 사시는 분들이 엘티브이가 팔십 퍼센트 이 정도 인정해준다. 그러면 뭐 팔억까지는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는 경매를 가더라도 팔억까지는 받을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하고 은행도 빌려주는 거죠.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엘티브이에서 오십 퍼센트밖에 안 하죠. 그거는 이제 뭐 감정평가 금액이 낮다라는 얘기가 아니고 실제로 이제 규제를 하고 있는 부분이어서 주택은 상업용 부동산, 특히 건물이나 상가 이런 부분은 보통 칠십 퍼센트 정도 그 요즘에 엘티브이를 이제 정해놓고 있어요. 최근 들어서 일부 은행은 이 LTV 비율을 낮추고 있습니다. 말 그대로 대출을 많이 안 해주겠다는 내용입니다. 특히나 케이비, 케이비 쪽 같은 경우는 상반기에 LTV 비율을 육십 퍼센트대까지 다 낮춘 것 같아요. 신한은행 같은 경우는 정책자금이 있어서 신한은행 이제 내부적으로 그 소진해야 되는 금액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금리를 좀 그 타 은행에 비해서 좋은 조건으로 대출해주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 하나은행 같은 경우는 기업 대출은 아주 공격적으로 영업하고 있다. 우리은행 같은 경우는 선별적으로 정책금리를 반영해주는 것 같아요. LTV 비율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알티아이라는 부분도 있어요. 건물 사실 때 오피스텔, 상가 이런 임대료가 나오는 부분에서 연간 임대업 이자 상환 비율이에요. 은행에서 알티아이가 낮으면 낮을수록 대출이 용이합니다. 무슨 얘기냐? 알티아이가 높다는 얘기는 임대 수익률이 높다는 얘기입니다. 알티아이가 일 점 오다. 그러면 임대료가 한 월 천오백만 원 정도 들어오는데 이자 비용이 천만 원 정도 나가세요. 그러면 그걸 천만 원 이자를 내고도 오백만 원 정도 남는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은행에서 RTI 비율을 뭐 그 일 점 오를 적용하다가 일 점 삼 정도로 낮췄습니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이자로 인정을 해준다라는 얘기예요. 말 그대로 임대료가 천만 원 들어왔는데 그 칠백만 원은 이자 내시고 삼백만 원만 남아도 알티아이가 이제 그 일 점 삼 정도니까 그 인정을 해주겠다라는 얘기예요. 근데 요즘에는 이 RTI 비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대출을 많이 안 해주겠다는 게 요즘 은행의 스탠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서울 건물 같은 경우는 LTV 기준으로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통상적입니다. 그래서 감정가 기준으로 LTV 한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도 강남 건물 인정해준다. 대신 뭐 추가로 뭐 공동담보도 내-, 넣고 뭐 신용도 넣고 하시면 뭐 팔십, 뭐 이십, 삼 퍼센트, 오 퍼센트까지도 받으시는 분도 있긴 해요. 그러나 지방은 달라요. 여러분들 지방은 육십 퍼센트 인정도 어렵습니다. 군으로 넘어가면 더 어렵고요. 지방으로 넘어가면 한 오십 퍼센트 인정받기도 어려운 지역이 많아요. 임대 수익률은 높은데 그 담보 인정 비율을 그렇게 높게 안 잡아줘요. 지방 같은 경우는 자기 자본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. 건물 사실 때 십억짜리 그 건물 매매를 하신다 그러면 대출은 한 오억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. 예. 경기도로만 나가도 칠십 퍼센트 인정 잘 못 받습니다. 대부분 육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져요. 일부 지역으로 보면 경기도 수도권이라고 하더라도 오십 퍼센트밖에 못 받는 지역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. 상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많이 비다 보니까 공실률도 높고 그러다 보니 은행들도 조금 보수적으로 지금 대출을 관리하는 것 같아요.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분양받으실 때 아, 은행에서 감정평가 이렇게 받았어요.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는 상가 대출 해줄 거예요 라고 얘기하시, 하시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그 비율은 오르기보단 내려갈 거다 라는 게 최근에 저희가 느끼는 그 구분상가나 오피스텔 이런 부분에 대한 그 분위기입니다. 왜냐하면 공사비는 오르고 거래는 안 되고 거기에 또 임대 수익률은 오른다고 하는데 RTI 비율은 계속 높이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참고하셔야 여러분들이 투자를 결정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상업용 부동산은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는 부분도 좀 참고하시는 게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.
여러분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함께 하겠습니다.